구독 눌러주세요. 다민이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자, 여러분, 치킨이 왔습니다. 잠시만, 이거 왜 하나만 줘? 난 두 개 시켰는데? 딱 까볼게요. 이거 있나? 이거 없고, 아, 여기 안에 있구나. 여러분, 일단은 가족들이랑 나눠 먹느냐고 반반씩은 밖에 있고요.
안녕하세요, 다콩이에요. 오늘 먹을 음식은.
교촌치킨의 신메뉴 리얼 후라이드. 이거는 뼈와 이거는 순살입니다. 저는 순살파거든요. 근데 이거는 뼈로도 먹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러면 두 마리를 사 먹어보자 해가지고 flex 했습니다. 그래서 무가 왔고요. 이거 마요 소스가 왔고요. 교촌 겉보리 소금이 왔어요. 닭다리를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닭다리가 엄청 똥똥한 그런 닭다리는 아니에요. 일단 이렇게 생겼고요. 먹어보기 전에 이게 자꾸 걸리적거리니까.
안녕히
<laughs> 하바네로 마요 소스는 아, 고추 냄새 난다. 고추 냄새. 요렇게 생겼고요. 먹어볼게요.
치킨 물하고만 먹으면 5만원.
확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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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후라이드랑 뭐가 다르냐면 후추 맛이 엄청 많이 나요. 칼칼한 후추 맛이 많이 나고 약간 정석 후라이드 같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존맛인데요 이거? 교촌치킨 순살은 다리살이랑 가슴살이랑 섞어서 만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가슴살 같아요. 뻑뻑해. 그래서 뭘 찍어 먹어야 될 것 같아. 소금을 그냥 여기다 해요. <laughs> 먹어볼게요. 허브솔트 같은 그런 양념 소금. 닭가슴살도 뻑뻑하기는 하지만 부드러워. 근데 닭가슴살이 부드러워봤자죠. 하바네로 마요 소스를 먹어볼 건데 이게 좀 매운 건가 보죠? 아무튼 여기 미션에 하바네로 마요네즈 푹 찍어 먹기 있으니까 이거 순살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푹 찍었다! 푹 찍었어요. 아, 매워! 혹시 그 푸라닭 블랙 알리오 아세요? 그 블랙 알리오 시키면 고추 마요 소스 오거든요? 그거보다 훨씬 매워요. 그 블랙마요 고추 마요 소스는, 아, 블랙마요래. 블랙 알리오 고추 마요 소스는 진짜 마요네즈 맛이 많이 나고 향이 조금 난단 말이에요. 이거는 알싸해요. 알싸한데 막 그렇게 막 매워 죽겠다 막 이런 건 아니고, 근데 왠지 모르겠는데 뼈닭에서 후추 맛이 더 많이 나.
확실히 후추 맛이 더 많이 나요. 그래서 맛이 더 풍부한 느낌이야. 콜라 먹고 싶다. 와, 진짜 얼마 전에 먹은 그 3만원짜리 다리 6개 그거보다는 훨씬 낫죠. 비밀로 해줄 거야? 비밀로 해줄 거야?
콜라 안 먹을 거면 가져다놔. 몰래 먹진 말고.
블랙페퍼보다는 그 블랙페퍼는 통후추니까 통후추 씹히는 맛은 덜한데 그 후추의 알싸한 매운맛은 엄청 있고 맛있는데? 우리 솔직히 허니콤보 시키면은 그냥 병아리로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좀 작잖아요. 양은 많아요. 끝. 인생치킨 top 몇 위? 그냥 치킨인데. 인생치킨까지는 아닌데. 그냥 잘한다 해서 굉장히 잘하네 수준? 후라이드 먹고 싶은데 어디 거 먹지? 야, 교촌이 후라이드 새로 나왔잖아! 해서 교촌 먹을 만한 정도? 좀 치는 후라이드. 인생 치킨은 그냥 블랙 알리오. 맛있습니다. 어쨌든 맛있습니다. 이제 다 먹었으니까 먹어도 되죠? 이거 님들이 인정해주세요. 그럼 갖다 놓고 올게요. <laughs> 자, 안 먹었어요, 여러분.